제사장으로서 제사 드리는 이 일에 온 몸과 마음을 다 쏟아라. 이 직무를 소홀하지 말고 이 직무에 충성하라. 그런 의미로 이런 제도를 만들어졌습니다. 굉장히 강조하는 거죠. 이거는 대대로 주어진 영원한 몫이다. 솔직히 말씀드렸어요. 이것을 꼭 오늘 목사들은 이렇게 받아야 된다, 그렇게 이해하지 마시고 여러분 스스로가 이제 우리 모두가 하나님께 제사 드리는 중보의 역할을 감당하는, 특별히 우리 개신교도들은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들은 집사, 권사, 장로, 직분까지 교회에 주지 않습니까? 기독교는 어떤 종교라고 말하면 어떤 종교냐면요, 하나님이 사람이 내는 제물을 받지 않으시고, 왜죠? 사람이 내는 제물로 사람이 거룩해질 수 없기 때문이에요. 우리가 내는 헌금으로 하나님 나라가 완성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가 속건제물, 속죄제물 낸다고 우리의 죄악이 씻어지지 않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은 자기 아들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번제물과 소제물과 화목제물로 주셨어요. 그 아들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음으로 우리 예수님이 완전한 속죄제물과 속건제물이 되게 하신 줄을 믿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 말씀 있는 다음에 그 다음에 봉헌하잖아요. 그건 어떤 의미죠? 우리의 봉헌으로 구원받는 거 아닙니다. 그런데 그렇게 구원하셨으니까 감사와 찬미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것뿐입니다. 우리의 봉헌으로 우리가 구원받을 수가 없습니다. 세상이 평화롭나요? 화목하나요? 그렇지 않습니다. 바로 우리 예수님이 화목을 위한 완전한 제물이 되신 겁니다. 중보자가 되시는 거예요. 그래서 화목제물은 나눠 먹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피 흘리시면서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를 회복시키시고 화목하게 하는 직분을 감당하셨는데 우리에게도 화목하는 직분을 주셨어요. 서로 사랑하고 돌보고 하나님 사랑 가운데 승리하라고요. 그 놀라워요. 2000년 전에 흘리신 그 피, 그 피가 오늘 우리가 그 피를 믿을 때, 2000년 전에 흘리신 주님의 보혈로 우리의 죄가 다 씻어지는 줄을 믿습니다.